안녕하세요. MC-TV 초대석입니다. 오늘은 시카고 지역 교회협의회에서 두 분 목사님 모셨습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네, 초대해 주셔서
네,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목사님 각자 좀 소개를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시카고 지역 한인교회협의회 42대 회장을 맡고 있는 이철원 목사입니다.
저는 교회협의회 총무를 맡고 있는 남성우 목사입니다.
네, 목사님, 우리 회장 목사님께서요, 이철원 목사님 교회 협의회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좀 해주시겠습니까?
네, 우리 시카고 지역에는 교회가 218개 정도 있는데요. 그 교회들 연합해서 하는 행사들, 또 집회를 통해서 또 우리 성도들의 영성과 또 교회를 새롭게 하는 그런 연합 행사를 하고요. 그 외에 이제 성서지리 세미나나 또 다른 부활절 새벽 연합 예배 같은 그런 연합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교회 이 협의회가 한 몇 교회가 지금 가입이 돼 있나요?
현재 218개 교회가 가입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네, 그렇군요. 아까 이렇게 행사를 하신다 그랬는데요. 주요 행사에 대해서 좀 간단히 좀 설명을 좀 해주세요.
네, 그동안 했던 행사 가운데는 신년 하례에 우리 교역자 협의하고 같이 신년 하례를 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3월 27일 날 부활절 새벽 연합 예배를 11개 지역으로 나눠서 연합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고, 그리고 그 부활절 연합 예배에서 나온 그 헌금을 가지고 우리 이제 청소년 집회, 청년 집회 두 군데를 후원하는 그런 목적 헌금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얼마 전에 6월 달에 그 앨란타 조지아에 계시는 이주섭 교수님 모시고 성서 지리 세미나를 우리 목회자뿐만 아니라 시카고 지역에 있는 관심 있는 성도들 초대해서 성황리에 잘 마쳤고요. 이제 다가오는 큰 행사가 이제 할렐루야 대성회가 있죠. 8월 18일부터 21일까지. 그 행사가 있고, 이제 그 다음에 청소년 집회가 9월 9일 10일, 그 다음에 청년 집회가 9월 10일하고 11일, 그 다음에 또 하나 청년 집회가 9월 30일하고 10월 1일, 이렇게 진행이 되면 올해 행사를 마무리할 것 같습니다.
네, 그렇군요. 예, 이제 곧 8월 달에 또 할렐루야 대성회라는 큰 행사를 놔두고 있는데요. 우리 목사님께서 그 일정이라든지 주제 또 강사님 또 장소, 일시를 좀 설명을 좀 해주세요.
네, 금년 할렐루야 대성회는요, 8월 18일 목요일부터 21일 주일까지 진행이 됩니다. 좀 더 자세하게 시간을 말씀드리면 목요일과 금요일 18일, 19일은 오후 8시에 있고요. 그 다음에 토요일 20일 토요일에는 오후 7시, 그리고 21일 주일에는 오후 6시, 이렇게 네 번의 집회가 열리게 되고요. 장소는 윌링에 있는 원종훈 목사님이 시무하시는 그레이스 교회에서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특별히 금년 할렐루야 성회 강사로는 한국의 치유하는 교회를 담임하시는 김의식 목사님이 오셔서 수고해 주시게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목사님, 이번 이 할렐루야 대성회 그 주제는 뭔가요?
네, 그 올해 주제를 이제 하나님 나라와 관계 회복 이제 그렇게 이제 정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대성회 주제도 하나님 나라와 관계 회복, 네, 그렇게 주제를 정했습니다.
네, 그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정하셨나요?
그동안 시카고 지역에는 많은 교회들이 참, 상처도 많이 입은 성도들도 많이 계시고 또 어떤 교회에서는 좀 어려움도 있으시고 그래서 어떻게 우리 관계를 회복할 수 있을 것인가, 교회를 회복할 수 있을 것인가, 그런 이제 의미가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성경의 메인 주제는 하나님 나라 회복이거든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오셔서도 회개하라, 하나님 나라가 가까웠다, 그렇게 시작하고 또 산상수훈에서도 하나님 나라에 관한 말씀을 선포하셨고 주님이 가르쳐주신 기도도 나라에 임하옵시며 하나님 나라에 대한 얘기를 하셨고 또 비유의 말씀도 하나님 나라는 이와 같으니 하나님 나라는 이와 같으니 그 말씀을 계속 해주셨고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신 후에도 승천하시기 전에 40일 동안 계시면서 하나님 나라의 일을 얘기하셨거든요. 그래서 모든 교회가 하나님 나라를 회복하는 게 하나님께서 피로 값주고 이 땅에 세우신 교회의 어떤 사명이 아니겠는가. 그래서 이번에 하나님 나라와 관계 회복, 그런 주제를 한번 잡아봤습니다.
네, 그러면은 우리 또 강사로 오시는 김의식 목사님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좀 소개를 해주세요.
네, 김의식 목사님은 이제 저희들이 강사를 선정할 때 두 가지 이제 주안점을 두고 선정을 했는데요. 하나는 이민 목회에서 좀 아시는 분을 모셨으면 좋겠다, 이제 그런 생각이 있었고, 또 하나는 주제에 좀 부합되는 그런 목사님을 모셨으면 좋겠다 생각을 하고 이제 기도하는 가운데 우리 김의식 목사님을 이제 정하게 됐고, 또 목사님 시간을 내셔서 오시기로 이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강사 목사님은 시카고 지역에서도 목회를 한 6년 반 하셨던 분이고요. 여기서 학위 받으시고 한국에 들어가셔서 교수 생활도 하시고, 지금은 치유하는 교회 담임 목회자지만 전에 화곡동 교회 목회자로 이렇게 하시고, 그리고 이제 상담학으로 학위를 받으신 분이라 관계 회복에 대해서 누구보다도 좋은 말씀으로 도전해 주실 그런 강사로 생각하고 저희들이 이제 기도하면서 목사님을 모시게 됐는데요. 이번에 시카고 한국에서 바로 오시지 않고요. 이제 댈러스 갔다가 그 다음에 그 리마 페루에 들리셨다가 상파울로 브라질에서 시카고로 오십니다. 굉장히 한국에서는 잘 알려지신 목사님이고 또 그런 쪽으로 굉장히 좋은 말씀을 증거해 주신 귀한 목사님이셔서 이번에 이제 저희들이 김의식 목사님 모시게 된 게 참 영광이고 이번에 아마 오신 분들에게 은혜 소낙비가 쏟아지려는 그런 기대를 가지고 기도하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목사님 이렇게 또 교회 협의회 또 모든 또 임원진께서 기도하시면서 또 할렐루야 대성회를 또 준비하고 계시는데요. 또 우리 목사님하고 또 총무 목사님 각자 또 두 분 한 분씩 또 이 할렐루야 대성회에 기대하는 그 어떤 성도들을 이 시카고 지역의 성도들과 교회에 또 기대하시는 또 말씀을 좀 두 분 다 좀 해주세요. 네.
일단 회장 목사님, 우리 이철원 목사님 말씀하셨듯이 김의식 목사님이 우리 요번 주제와 아주 참 부합하는 목사님이라고 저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요. 목사님 쓰신 책들에도 보면 그 상한 마음, 상한 가정의 치유라든지 그렇게 해서 관계 회복에 특별히 아주 그동안 책을 통해서 설교를 통해서 많은 은혜의 말씀들을 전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김의식 목사님을 통해서 이번에 우리 시카고 지역의 많은 분들의 어떤 그런 관계들이 회복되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특별히 혼자 오시지 마시고 부부나 또 아니면 또 친척 또 아니면 이 사람과 관계 회복이 좀 필요하다 생각되는 분들과 함께 참석을 하신다면 참 좋은 시간이 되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네.
예, 아까도 언급했듯이 우리 시카고 지역에 지난 5년에서 7년 동안 또 교회적으로 또 성도들 간에 참 여러 가지 상처를 많이 받으신 분들이 계셔서 그분들이 이번에 오셔서 정말 하나님 안에서 그 상처를 치유받고 또 관계가 회복되고 더 나아가서는 자존감을 회복함과 동시에 하나님 나라를 향해서 비전을 가지고 새로운 출발할 수 있는 그런 집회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하면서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이 또 대성회 기간 동안 또 목회자 세미나가 있다 그래요.
네.
네, 목사님 좀 소개해 주세요.
네, 보통은 월요일에 이제 목회자, 그러니까 집회가 끝나고 그 다음 월요일에 통상적으로는 목회자 세미나가 있었는데, 이번에는 김의식 목사님 스케줄이 굉장히 빡빡하고 또 월요일에 바로 또 한국으로 돌아가셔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19일 금요일 오전 10시 역시 집회가 열리는 그레이스 교회에서 치유 목회 이론과 실제라는 주제를 가지고 목회자 세미나를 엽니다. 아마 시카고 지역에 있는 우리 목사님들 많이 참석하시면 김은식 목사님을 통해서 치유 목회를 목회 현장에서 어떻게 접목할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실제적인 세미나를 들으실 수 있겠고요. 그리고 또 우리가 세미나가 끝난 다음에는 또 교회협의회에서 점심 식사 또 대접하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많은 목사님들 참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좀 많이 참석하셔서 정말 힘들고 지친 목사님들이 좀 치유받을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또 그 외에도 지금 가장 중요한 건 사실 8월에 있을 지금 할렐루야 대성회인데요. 그 외에 또 행사가 또 있다 그러는데요. 그 행사에 대해서도 좀 목사님 좀 말씀해 주세요.
예, 8월 할렐루야 대성회가 끝나면 사실은 교회협의회 큰 행사는 끝나는 셈이지만 그래도 저희 교회협의회가 후원을 하는 그런 행사들이 있는데 특별히 이제 9월에 아주 뜻깊은 행사들이 여럿 있습니다. 우리 이철원 목사님, 회장 목사님께서 중점적으로 우리 청소년과 청년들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번에도 매년 열리지만 그 Youth Revival 집회가 9월 9일 그리고 10일 오후 7시 30분에 아가페 장로교회 마운 프로스펙트 하이츠에 있는 신광희 목사님 시무하시는 아가페 장로교회에서 저스틴 베일리 목사님을 모시고 열리게 됩니다. 매년 이 청소년 집회에도 많이 와요. 예, 우리 청소년들이 와서 큰 은혜를 받는데 이번에도 우리 시카고 지역에 있는 많은 교회의 유스 그룹 청소년들이 와서 은혜 받는 시간 됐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시카고 워십과 유대이가 함께 연합으로 청년 집회를 엽니다. 9월 10일, 11일 오후 7시에 강민수 목사님 시무하시는 레이크뷰 언약교회에서 두 번에 걸쳐서 찬양 집회를 열고요. 그리고 그 이어서 9월 마지막 9월 30일 그리고 10월 1일에 팝 시카고 또 청년 집회가 강선우 목사님 시무하시는 노스필드 장로교회에서 이렇게 열리게 됩니다. 사실 이 행사들은 우리 교회협의회가 주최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교회협의회가 관심을 가지고 청소년들과 청년들의 부흥을 위해서 서포트하는 집회이기 때문에 저희가 또 이런 시간을 빌어서 광고를 하고 있습니다.
네.
또 많은 우리 청소년들과 청년들이 이 집회들에 참석해서 또 은혜 받고 부흥이 일어났으면 참 좋겠습니다.
네. 네, 정말 그게 가장 저희들이 차세대에 기대하는 것들인데 지금 시카고 지역뿐만 아니라 미주 지역에도 지금 청소년, 청년들의 문제가 굉장히 많이 있는데 너무나 귀한 일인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목사님, 어떻게 해서 이렇게 청소년과 청년들에게 더 이렇게 마음을 더 가지실 수 있었는지 그것 좀 말씀을 좀 나눠주세요.
예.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제가 1세 사역하기 전에 2세 사역을 한 6년, 예, 아니죠. 3년 중고등부 전도사를 했고 1년 반 EM 사역을 했는데요. 그 가운데서 우리 청년들이 어디 있는지, 하나님께서 청년들을 향했던 꿈이 있는지 그런 것들을 이제 발견하게 됐죠. 그리고 제 자신도 32년 전에 시카고 기독 청년연합회를 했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때 그 청년연합회 나왔던 분들 가운데 7분이 목회자가 됐는데요. 저도 이제 그 중에 한 사람이죠. 그래서 요즘에 이제 청년들을 보니까 이민이 안 오잖아요. 오히려 역이민이 많아지고, 제가 엊그제 그 팝 시카고 준비 모임 하는데 이제 설교해달라고 그래서 갔는데요. 거기 가서 제가 물어봤어요. 초등학교 때 오신 분, 중학교 때 오신 분, 고등학교 때 오신 분, 예, 손 들어보라 그랬더니 한 60%가 그때 오신 분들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청년들, 시카고에 있는 청년들은 한국에서 이민 온 청년들은 이제 갈수록 줄어드는 그런 현상이 벌어지고 있죠. 대신에 여기서 일찍 오신 분들, 또 여기서 태어나신 그런 청년들이 이제 지금 이제 시카고 지역에 있고요. 그런 분들이 모여서 또 기도하고 또 청년 집회를 연다는 그걸 보면서 제 가슴이 굉장히 뜨거워졌습니다. 그리고 원래 이제 제가 그런 생각을 가지고 청소년이나 청년들의 관심이 있었기 때문에 연초에 이제 회장이 됐을 때 우리 임원들하고 같이 의논하면서 우리 부활절 헌금을 그들을 위해서 좀 쓰십시다. 예, 그래서 그들이 차세대들이 정말 영적으로 견고한 믿음을 가지고 우리보다 더 큰 비전을 가지고 시카고뿐만 아니라 이 미국 사회에 좋은 리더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좀 힘을 실어주자는 그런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임원들이 거기에 대해서 박수를 쳤고 같이 또 도와주기로 결정을 해서 이제 9월, 10월 중에 그런 행사들을 우리가 후원하게 됐죠.
네. 이렇게 또 교회 협의회를 지금 1년 동안 이렇게 이끌어가고 계시잖아요. 이제 그런데 우리 목사님 두 분 목사님 특별히 목사님들이나 또는 성도분들에게 부탁드리고 싶은 이렇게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하는 그런 말씀을 좀 해주세요. 어떤 도움이 좀 필요하신지.
예. 이제 좋은 말씀해 주셔서 기도, 예, 저는 기도가 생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어떤 사람이 그렇게 얘기했던 것 같아요. When man works, man works, but when man prays, God works. 사람이 일하면 사람이 일을 하지만 사람이 기도하면은 하나님께서 일하신다. 저는 그걸 굉장히 믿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집회를 준비하면서도 저희들이 8월 11일 날 6시 반에 엑소더스 교회에서 우리 임원들과 더불어서 순서 맡으신 분들이 기도회를 합니다. 그래서 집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의 소낙비가 쏟아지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우리 청소년들과 청년들을 위해서 집중적으로 기도를 할 텐데요. 여러 성도들이 기도해 주시면은 더 큰 열매가 있으리라고 믿어집니다. 그래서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 목사님들, 또 우리 각 교회 성도님들, 또 집회를 위해서 열심히 기도해 주시면은 진심으로 감사하겠습니다.
네, 우리 목사님도 좀 말씀을 좀 해주세요. <laughs>
예, 아무래도 사람이 준비하지만 교회 일이라는 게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야 또 그 모든 일들이 순조롭게 진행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것을 위해서는 모든 성도들, 사실은 주최하는 교회 협의회가 뿐만 아니라 우리 시카고 지역에 있는 모든 교회와 또 성도님들이 기도하실 때 좋은 열매들을 맺을 수 있으리라 기대를 합니다. 그래서 이번 할렐루야 집회뿐만 아니라 특별히 앞으로 있게 될 우리 청소년 집회와 청년 집회들을 위해서 우리 이 방송을 시청하시는 우리 많은 성도님들께서 기도하신다면 하나님께서 거기 위에 또 역사하시고 그곳에 그 집회 장소에 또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나리라 생각합니다.
네, 목사님, 이번 할렐루야 대성회에 또 참석하시고 싶은 분들은 어떻게 문의를 해야 될까요?
네, 참 중요한 사항입니다.
네.
혹시 성회에 참석하고 싶으신데 안내가 필요하시거나 문의사항이 있으시면은요, 저는 교회협의회 총무 남성우 목사 773-706-2080 또는 협동총무님으로 수고하시는 우리 김용석 목사님 전화번호 224-223-5895로 연락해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끝으로요. 우리 목사님 할렐루야 대성회를 위해서 좀 메시지를 좀 우리 시카고 지역에 있는 분들에게 좀 전해주세요.
이 메시지는 강사 목사님이 <laughs> 오셔서 좋은 메시지 전해주실 것 같고요.
네.
단지 이제 저희가 바라는 거는 좀 기도하는 마음으로, 기대하는 마음으로 시카고 지역의 어떤 그 관계가 회복되고 정말 더 큰 비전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교회들이 달려갈 수 있는 그런 어떤 전환점이 될 수 있도록 기도 부탁해 주시고, 또 많은 분들 참여해 주시는데 특별히 어린아이를 두신 부모님들도 집회 기간 동안에 우리가 아이들을 케어해 줍니다.
아, 네.
다 돌봐주니까 마음 놓고 오셔서 또 이렇게 말씀 들으시고 은혜 받고 또 잘 회복되는 그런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네.
예, 목사님도 좀 말씀해 주세요.
네, 우리가 흔히 성회, 집회를 잔치라고 비유를 많이 하지 않습니까? 이번에 시카고 교회협의회에서 말씀의 잔치를 개최를 합니다. 아무래도 잔치니까 잔치 자리에는 우리 하객들이 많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그래서 시카고 지역에 있는 우리 많은 성도님들 이번 할렐루야 대성회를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정말 아마 귀한 말씀의 잔치가 될 텐데요. 많이들 참석하시고 우리 회장님 방금 전에 말씀하셨지만 또 아이들 때문에 못 참석하신 분 없도록 저희가 또 아이들 테이크 케어하는 또 그런 시스템도 마련했고, 그리고 또 시카고 지역에 있는 또 노인 아파트의 차량도 저희가 이렇게 provide 해가지고 차량이 또 이렇게 돕니다.
네. 네.
그래서 어떤 교회 사인에 상관없이 앞 유리에 할렐루야 대성회 차량이라고 이렇게 스티커를 붙일 거예요. 그러면은 거기에 타시면 우리 집회 장소까지 또 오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부족하지만 많은 분들이 참석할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으니까 이번에 우리 많은 성도님들 참석하셔서 귀한 은혜도 받으시고 또 관계도 회복되는 그런 은혜를 누리는 그런 집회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네.
많이들 참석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이렇게 또 기도 많이 하시고 또 여러 가지로 또 준비하시고 또 오실 수 있도록 또 차량과 또 베이비시터까지 <laughs> 다 해주시는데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셔서 잔치에 참여하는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저희들도 함께 기도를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이스라엘 역으로는 작년 9월부터 이제 올 9월까지 우리가 희년을 지금 맞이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회복되어지고 또 잃어버린 것들을 다시 되찾을 수 있는 귀한 이런 시간들인데요. 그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 목사님들 이렇게 기도하고 할렐루야 대성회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많이 오셔서 은혜 받으시고 또 그 은혜 받은 것으로 인하여서 하나님 나라가 세워지기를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목사님 이렇게 두 분 나오셔서 귀한 말씀 전해 주시고요. 앞으로도 더 열심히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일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